어, 깍두기 기계 구리, 구리 주식에서 바글바글 바글바글 사람이 많은 것 같습니다. 손으로 설치 못해서 깍두기 기계를 이제 이거 서른네 번째 구입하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전원을 넣고, 그럼 뭐 이거 온 눌리면 칼이 돌아갑니다. 오프하면 꺼지고, 수동인데 수동이 아니고 자동입니다. 이러면 뭐 연속 자동이에요. 이러면 연속 자동이고, 이러면 뭐 자동이고, 요거는 속도 조절하는 거고, 이거는 뭐다 정지시키는 거고, 자, 이거는 어, 안전 스위치, 요거는 칼날, 장칼입니다. 이 칼입니다. 깍두기 이십오에 이십오에 이십오를 자를 거예요. 요거를 풀고 밑으로 조금 내려고 이러면 칼이 빠집니다. 자, 이리고 문을 닫고요. 자, 요거는 전진 원터치입니다. 한번 눌리면 왔다 가는 겁니다. 그런데 또, 어, 오는데 중지를 시키면 이건 그냥 서요. 설 때는 서고 나서는 다음에 요걸 눌리면 자동 후퇴 번지합니다. 자동을 놓으면 연속 왔다 갔다. 그리고 요거는 유압 속도 조절, 지금 청색되어 있네요. 속도 조절. 아, 요 앞에 요 스위치는, 안에 스위치는, 아, 안에 요 스위치 하나 있죠. 이거는, 어, 뭐냐 하면, 어, 요거는 후퇴했을 때 서는 거, 스톱. 뒤에 있는 거는 전진해서 후퇴하는 거. 자, 이렇게, 에, 되어 있습니다. 요거는 안전문이고요. 자, 깍두기를 한번 시험해 볼게요. 자, 모다를 돌리고, 자, 그러면 보단을 눌리 오지요. 스톱. 그러면 후퇴. 그리고 자동. 연속 자동입니다. 갔다 갔다 오 초밖에 안 걸려요. 어, 그리고 이거 문을 열면 섭니다. 안전 스위치. 자, 칼을 돌리고, 그럼 자동으로 후퇴해버려요. 자동으로 후퇴하는데, 자, 이거는 속도 조절하는 거예요. 속도 조절. 속도 조절해갖고 천이백 맞추고 보단 눌리놓으면 그냥 고정이 되는 겁니다. 자, 요거는 모다 스위치고, 자, 작동 지금 물 한번 썰어 볼게요. 자, 자, 우선 한 개만 썰어 보겠습니다. 자, 연속 자동 시켜볼게요. 연속 자동입니다.
자, 이렇게 갔다가 또 가동시켰고요. 자, 이거 물을 재볼게요. 자, 이십오, 이십오, 이십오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어, 물을 찌꺼기는 밑으로 가고 좋은 거는 물로 떨어집니다. 자, 다 찹니다. 그러면 모다 정지 스톱 끝났습니다. 예, 감사합니다.